못생김 콤플렉스에서 벗어나는 것은 단순히 외모에 대한 문제를 넘어서 자기 인식과 자존감 회복의 여정입니다. 세상의 기준은 시대와 문화에 따라 계속 바뀝니다. 조선시대에는 하얗고 통통한 얼굴을 예쁘다는 말을 했다면 지금은 비라인, 쌍꺼풀, 코 높이의 비율을 보고 예쁘다는 말을 합니다. 즉, 못생김은 고정된 진실이 아니라 남이 정한 기준일 뿐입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남의 기준으로 나를 평가하고 있지? 많은 사람은 외모보다 분위기, 말투, 태도로 기억에 남습니다. 못생겼다는 콤플렉스를 가진 분들 중에도 근데 그 사람 참 매력 있어 라는 평가를 받는 분이 많습니다. 자기관리, 진심 있는 말 한마디, 밝은 표정, 이것들이 오히려 외모보다 훨씬 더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당신보다 얼굴 잘난 사람은 끝도 없이 많지만 당신처럼 살아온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에스엔에스, 티비, 광고 모두 타인의 연출된 장면일 뿐입니다. 그들과 비교해서 부족하다고 느끼는 건 가짜 세계에 진짜 자신을 끼워 맞추는 것입니다. 비교 대신 나는 나답게 살고 있는가? 를 물어보세요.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는 결국 나는 사랑받기 부족한 사람이다 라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에게 잘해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거울 보며 매일 나를 칭찬하기, 운동이나 취미로 자기만의 빛나는 순간 만들기, 외모와 상관없는 나의 매력 찾기, 대화가 통하는 사람과 만나기. 못생겼다는 말, 실제로 들은 적은 별로 없는데 자신감이 없어서 그런 말이 들릴까봐 겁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사람들은 당신의 외모보다 당신의 태도에 반응합니다. 같은 옷 같은 얼굴이라도 고개를 들고 당당하게 말하면 멋져 보이고 자신 없어 하면 더 초라해 보입니다. 못생김 콤플렉스는 대부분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만들어집니다. 문제는 얼굴이 아니라 그 얼굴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그 시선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외모와 상관없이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구독을 눌러서 내일을 여는 지혜와 함께하세요.